새로운 꿈과 비전을 실현하는 대한민국 스타트업의 중심. 판교 테크노밸리 스타트업 캠퍼스의 스타트업 해외 진출 및 글로벌 유니콘 기업 육성을 위한 경기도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 사업. 스타트업 캠퍼스는 국내 최대 규모의 스타트업 오픈 플랫폼으로 지상 팔 층 건물 두 개 동과 지상 오 층 건물 한 개 동 등 모두 세 개 건물로 다양한 관련 기관과 기업이 입주해 있으며 대표적으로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센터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스타트업 캠퍼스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센터. 시애틀이 본사인 지노바는 이곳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센터에서 아이티, 에이아이, 바이오, 헬스케어, 친환경 등 다양한 사 차 산업 분야의 유망 스타트업을 선발하여 센터 내에 입주를 지원하고 글로벌 진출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인 지노바 글로벌 엑셀러레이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노바는 intellectual venture라는 그 특허를 사고팔고 하는 한 팔 조 정도 되는 그런 펀드를 가진 회사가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 이런 테크노밸리나 이런 판교에서 이런 스타트업들이 여러 가지 애로사항을 겪을 때 그 애로사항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종류가 많은데 이런 것들을 메꾸어, 메꿔 나갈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그런 인적 네트워크와 생태계를 만드는 것이 저의 중장기적인 꿈입니다.
이스라엘 하이테크 산업의 선구자로서 글로벌 개방형 혁신 플랫폼 모델을 바탕으로 경기도의 스타트업 육성에 함께하고 있는 소사코리아는 소사만의 만 오천 개 벤처기업과 이백오십 개 다국적 기업 및 투자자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기술 혁신 중심의 커뮤니티 프로그래밍과 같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경기도가 이런 기회를 주셔서 더 많은 한국의 기업들이 국내에 머물지 않고 해외에 나가서 유니콘 기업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기대에 부응하고자 내년에는 천억 정도의 기업 투자 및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센터에는 현재 스물네 개 스타트업이 입주하여 이천이십 년 경기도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 사업을 통해 해외 총 백팔십삼억 원, 국내 총 이백칠십삼억 원의 매출 및 투자 유치 등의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센터 중 공공정책형인 지노바 아시아 에이씨센터 십일 개사 입주 스타트업은 해외 약 백이십이억 원, 국내 약 이백이십구억 원의 성과를 냈으며 민간주도형인 소사코리아 에이씨센터 십삼 개사 입주 스타트업은 해외 약 육십일억 원, 국내 약 사십사억 원의 성과를 통해 판교가 스타트업의 글로벌 메카로 발전할 수 있음을 입증하였습니다.
기업 지원 사업은 이천이십 년 경기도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센터 입주 기업 중 열일곱 개 기업을 선발, 기업당 최대 오천만 원의 사업화 지원금을 통해 제품 개발, 시제품 제작, 동영상 제작, 지적재산권 출원, 해외 진출 컨설팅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오 인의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평가위원들은 일 차 서면평가, 이 차 데모데이를 통해 지원 대상을 선발하였으며, 선발된 기업들은 총 팔억 오천만 원의 사업비를 통해 매출 약 십오억 원, 해외 특허 출원 네 건, 국내 특허 출원 스물두 건, 국내 특허 등록 세 건 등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기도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사업 성과 보고회. 십이월 구일 경기도 판교 스타트업 캠퍼스에서 이천이십 년 경기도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 사업에 대한 성과 보고회를 통해 사업의 전반적 소개와 추진 현황, 이천이십일 년의 미래 비전을 함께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과보고회의 이 부는 스타트업의 추가 투자 유치를 위한 데모데이로서 입주기업 중 우수한 성과를 이룬 네 개의 기업들이 다섯 명의 투자 전문가에게 그간의 성과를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이 공간에도 와이파이, 비엘이, 기압, 자기장, 기지국 패턴 등 공간 데이터들이 가득, 가득합니다. 이 공간 데이터와 고정밀도를 자랑하는 왓다만의 공간 알고리즘으로 지피에스가 닿지 않은 지하나 실내에서 정확한 위치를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실 영상은 정확도 시연 영상인데요. 실내 공간 인식 서비스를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정확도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왓다가 빨간색 점이고요. 지사가 파란색 점입니다. 빨간 점과 파란 점은 약 십에서 십오 미터 정도 오차가 발생합니다. 어, 실내에서는 십 미터는 절대 현재 위치를 파악이 불가능한 그런 거리입니다. 파란색 점을 보시면 불안전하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튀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저희 빨간 점 같은 경우는 안정적으로 현재 위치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마트를 찾아가고 있, 있는데요. 어, 이렇게 두, 주위에 도착하게 되면 쿠폰 등 다양한 이벤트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어느 니즈가 가장 많은지 타겟.
네, 저희가 지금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 뭐 자동차 회사부터 시작해서 스마트 공장, 지금 일본에서는 또 보안 업체, 그 알속이라는 보안 업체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타겟으로 하는 건 이렇게 다양한, 어, 기업들의 요구가 있는데 그거를 다 일일이 다 맞추기에는 어, 물리적으로 좀 힘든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플랫폼을 어, 공간인식 플랫폼을 만들어서 어, 기업에서 원하는 장소와 또 secure되는 부분에서의 원하는 곳은 저희가 직접 가서 어, 수집을 해드리고요. 최대한 저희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전 세계에서 다 이용할, 이용할 수 있는 그렇게 플랫폼을 만드는 게 저희의 지금 목적입니다.
페이본엑스라는 회사를 전 소개합니다. 어떤 회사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아마존을 제일 잘하는 회사는 아닙니다만 아마존 관련한 노하우와 경험과 어, 어떤 그 시장을 파악해가는 능력은 탁월하다고 봅니다. 제가 여태까지 만난 아마존 셀러라든지 사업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해봐도 이런 부분은 확실히 탁월한 것 같고요. 어, 아마존을 그 저희 노하우를 기반으로 저희는 그 프로그램을 이번에 개발했습니다. 지금 가장 큰 매출처는 미국 아마존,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매출처는 한국, 세 번째 매출처는 일본, 이렇게 이제 되고 있고요. 저희가 직접 손톱깎이, 그다음 그 건강 제품들을 만들어서 판 매출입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서비스는 십이월 지금 중순부터 지금 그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비엠이 그러니까 아마존 service provider 네트워크 상의 하나의 업체로 봐야 될까요?
네.
아니면은 그런 업체들을 중개를 잘 해주는 회사로 봐야 되는 건가요?
아, 예. 일단은 한국에 있는 제조사들을 그 글로벌로 진출시키는 어떤 역할, 아까 말했듯이 기획부터 제품 선정, 그다음에 여러 가지 아마존에 필요한 여러 가지 그 서비스들을 주는 것이 어, 제 일단 자, 장기적인 비즈니스, 중장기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저희는 그 기존 엠알아이의 그 부품, 핵심 부품들 중에서 가장 큰 핵심 부품들을 소형화를 시켰고요. 그다음에 기존에 이제 누워서 촬영하는 이 수평식 시스템 디자인을 수직화를 하였고, 그다음에 이제 자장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냉각재를 완전히 대체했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시스템을 단순화해서 어, 어, 비엠알아이라는 그 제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비엠알아이는 어, 기존 엠알아이 대비 그 크기와 가격이 칠십오 퍼센트 감소한 오피스 타입 어, 엠알아이입니다.
그 앉아서 찍다 보면은 그 이렇게 몸이 접히는 부분은 못 찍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체스트 이하 부분, 그러니까 복부 뭐 이런 부분은 못 찍는다면 결국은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저희가 뇌, 뭐 몸, 뭐 다리 이런 부분을 쭉 못 찍는다면은 이십오 퍼센트라는 가격은 싸지만 퍼포먼스 대 가격이 꼭 싸다고 볼 수 없다는 이런 질문도 받으실 건데 그게 어떻게 보시나요?
어, 그래서 음, 사실은 이제 그 엠알아이 전체 스캔의 한 삼분의 일이 뇌입니다. 그리고 그 뇌이고 그다음에 계속 지-, 어, 증가하고 있고요. 노령화로 인해서 뇌질환 문제가 이제 더 개발하고 있고.
어, 저희 회사는 알파뷰라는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파뷰는 기존의 쓰리디로 만들어진 실사 브이알의 컨텐츠를 네 배 정도 확대해서 증폭시켜주는 그런 엔진 기술입니다. 저희 엔진은 사용자가 보고 있는 곳에만 포케이를 렌더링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고개를 돌리면 새로운 포케이를 렌더링하는 거죠. 어, 이 기술은 사실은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 바로 싱크 때문인데요. 사용자가 고개를 아주 빨리 돌려도 이 첫 번째 프레임과 두 번째 프레임, 첫 번째 포케이 영상과 두 번째 포케이 영상이 완벽한 타임 싱크를 맞추지 않으면 굉장히 이상한 영상이 돼버리거든요. 바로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굉장히 큰 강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경기도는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 사업을 통해 앞으로도 스타트업의 유니콘 기업 육성을 위한 지속적이고 혁신적인 지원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새로운 꿈과 비전을 실현하는 대한민국 스타트업의 중심 판교에서 경기도 글로벌 스타트업 육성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에도 스타트업의 글로벌 진출에 발판이 되겠습니다.